남자 프로축구 구단 충북 청주에프씨가 내일 올 시즌 마지막 홈경기를 갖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열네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는 등 신생팀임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축구가 끝나면 이제는 겨울 스포츠인 여자 농구팀 케이비스타즈의 경기가 본격 시작되는데 내일 홈에서 개막전이 열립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신생팀의 반란을 일으킨 충북 청주에프씨. 시즌 초반에는 주춤했지만 중반부터 열네 경기 연속 무패 행진 가도를 달렸고 한때 순위가 오 위까지 오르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조르지와 피터 등 용병 선수들의 활약이 대단했고 이승재와 양지훈 등의 조커카드가 필요할 때마다 해결사로 나서 매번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장혁진과 홍원진, 이한샘, 이정택 등 부상 없이 경기를 꾸준히 소화해준 선수들의 역할도 컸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준 것 같은 느낌도 조금 있고, 그러면서 선수들끼리 조금 뭉쳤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초반보다는 점점 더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골키퍼 박대한의 선방쇼도 화려했습니다. 후보로 시즌을 시작한 뒤 십 라운드부터 주전 자리를 꿰찼는데 스물네 경기 동안 열아홉 골밖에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잔실수가 나오지 않게 어, 안정적으로 그 선수들을 지휘를 하고 또 저에게 오는 공들을 방어를 좀 잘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는 단 두 경기. 현재 리그 팔 위로 당초 목표였던 구 위보다 좋은 성적을 냈지만 마지막까지 플레이오프 진출 희망을 이어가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어, 내일 경기는 좀 적극적인 공세를 좀 펼칠 생각입니다. 어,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다 끄집어내서 우리가 우연이 아닌 실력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것을 증명하는.
충북 청주의 홈 최종전은 내일 오후 네 시에 열리며 팬사인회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축구 경기가 끝나면 오후 여섯 시부터는 곧바로 케이비스타즈의 홈 개막전이 펼쳐집니다. 지난 팔 일 열린 신한은행과의 원정 경기에서 이십오 점 차 대승을 거둔 케이비스타즈는 삼성생명과의 경기를 승리로 장식한다는 각오입니다.
홈팬들 앞에서 경기를 할 생각이라 하니까 설레고 네, 기대되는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한테 힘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단 이후 세 번째 통합 우승을 목표로 세운 케이비스타즈의 레이스가 본격 시작됩니다. CJB 박원입니다.